그런 진실을 이야기하는 게 바로 우리 유튜브입니다. 언론 방송에서는 일자리 상황판 처음에 조금 보여주다가 경제지표가 최악으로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조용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은 끊임없이 이 정부의 잘못된 점을, 이 정부의 잘못된 정책을 끊임없이 팩트를 가지고 진실을 가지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우리 자유대한민국에 필요한 언론입니까? 여러분들, 엠비씨입니까? 케이비에스입니까? 에스비에스입니까? 제이티비씨입니까? 엠비엔입니까? 채널에이입니까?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맞습니다. 유튜브.
유튜브 화이팅! 자유애국파 유튜브 화이팅!
우리 절대 구글한테 구글하러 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 기준에 맞게 구글이 어떤 기업입니까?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글로벌 기업이면 글로벌 기업답게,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우리 우파 유튜브에도 똑같이 대우를 하기 바랍니다. 그것이 글로벌 다국적 회사로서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구글에게 요, 요청합니다. 좌파든 우파든 유튜버들한테 똑같은 잣대로 대우를 해주기 바라며.